안녕하세요. 이조다육입니다. 이사는 다 들어왔고요. 지금 <laughs> 정리하는데 엉망진창입니다. 아주 그냥 이렇게 들어오기는 다 들어왔어요. 아주. 근데 들어오고 나니까 더 많은 것 같아요. 와, 저기 지금 저렇게 도와주시는 분도 계시고, 이것도 이렇게 한 방에 다 정리가 됐고, 그 다음에 밑에는 이렇게 창을 예쁘게 놓는답니다. 이렇게 지금 이렇게 예쁘게, 아, 땅굴을 파요. <laughs> 어우, 자, 이렇게 두드리도 이렇게 예쁘게 놨죠. 그 이제 코너 종류도 이렇게 예쁘게, 자, 열심히 하시는 분이 <laughs> 내 동생들 아주 그냥 고생이 개고생을 해요. <laughs> 그리고 이렇게, 아, 여기서도, 여기도 막 지금 엉망이죠. 보세요. 지금 정리한다고 엉망진창이죠. 그런데 일단 정리만 하면 이제 되니까요. 그래서 이렇게 다, 여기도 창도 또 있어요. 창 다 팔고 왔는데도 뒤져보니까 또 있네요. 자, 이렇게 다육이들이 지금 배가 고파서 물을 안 줬더니, 와, 애들이 지금 꼬질꼬질꼬질꼬질 해가지고 그냥 이제 다 정리하고 살균, 살충 물도 듬뿍 줘야겠어요. 이렇게 아이들도 고생하고 어른들이 다 고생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, 다 이렇게 밑에도 화분들이 꽉꽉 찼어요. 이렇게. 자, 감사합니다. 이조다육이었습니다.